날짜와 시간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면서 함수의 그 의미, 그 뜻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표 1에서 C6셀에 현재 시스템의 날짜와 시간을 표시하시오. 자, now 함수 사용하라고 했네요. 자, now 함수는 현재 날짜와 현재 시스템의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는 함수입니다. now 함수는 가로 안에 인수가 없어요. 인수가. 그냥 now 가로 열고 닫고 이렇게 치면 현재 시스템의 날짜와 시간이 표시됩니다. 자, C6셀을 선택한 다음에 는 쓰고 now n o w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해주시면 됩니다. 엔터. 그럼 현재 시스템의 날짜와 시간이 표시됩니다. 현재 날짜. 자, 2번 표 1에서 C7셀에 현재 시스템의 날짜를 표시하시오. 이 now 함수는 내일 열으면 내일 시스템의 날짜와 시간이 표시됩니다. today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Today 함수도 인수가 없는 함수들이 꽤 있는데 그 중에 today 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Today 함수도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즉 오늘 시스템의 오늘 날짜가 표시됩니다. C7셀을 선택하고는 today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하면 현재 시스템의 날짜가 표시되겠죠. 자, 3번 표 2에서 날짜의 연도만 추출하여 E8셀에 표시하시오. 자, year 함수는 는 year 가로 열고 날짜가 들어가. 이 날짜에서 뭐만 추출해줘요? 연도만 추출해줍니다. 자, 예를 들면 는 year 가로 열고 2024년 5월 8일, 2024년 5월 8일 이러면 뭐만 추출되겠어요? 2024만 나오겠죠. 이 함수. 자, 그 다음에 month 함수가 있습니다. month 함수. month 함수도 인수가 날짜예요. 날짜. 그럼 이 날짜에서 뭐만 추출해줘요? 월만 추출해줍니다. 월만 추출. 자, 그러면 는 month하고 month네, 그쵸? 2024년 5월 8일 하면 뭐가 될까요? 이거는 5만 나오겠죠. 왜? 월만 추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day 함수가 있어요. Day. Day 함수도 가로 안에 들어가는 인수가 날짜예요. 이 날짜에서 뭘만 추출해줘요? 1만 추출해줍니다. 1만 추출.
자, 그러면 는 데이 쓰고 가로 열고 2024년 5월 8일. 오, 오늘 어버이날이네요. 여러분 부모님한테 전화 드렸어요? 아니면 카네이션 선물했어요? 네, 용돈 드렸어요? 아직 그럴 형편이 아니에요? 네, 그러면 열심히 또 여러분들을 업그레이드해서 또 여러분 부모님들한테 효도하고 용돈도 많이 주시고, 또 부모님들이 하고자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또 대신 해줘야 되잖아요. 그게 또 효도니까, 그쵸? 그러면 여러분 능력을 부쩍부쩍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 1만 추출하니 8이네요. 아, 저는 그럼 그렇게 하냐고요? 그럼요. 저는 그렇게 하죠. 빚을 내서라도 해드리죠. <laughs> 자, 죄송합니다. 자, 2024년 5월 8일에서 데이 함수를 쓰면 1만 추출합니다. 8. 자, 됐네요. 그럼 여기 날짜에서 보니까 표 2에서 날짜 H6셀의 월만 추출하여 아니지, 여기, 죄송합니다. 표 2에서 날짜 H6셀의 연도만 추출하여 E8셀에 표시하래. 그럼 연도만 추출해 볼까요? 는 쓰고, 그쵸? 는 year 가로 열고, 자, 날짜 이렇게 콕 클릭해주면 이 날짜에서 연도만 추출해 주겠죠. 가로 닫고 엔터. 그쵸? 여러분 결과값을 반영하는 건 꼭 엔터만 있는 게 아니에요. 탭키를 치셔도 됩니다. 자, 월. 표 2에서 날짜 H6셀의 월만 추출하여 F8셀에 표시하시오 했네요. 는 month 가로 열고, 자, 날짜 H6셀 클릭하고 가로 닫고 엔터. 탭키 누를까요? 탭키. 그쵸? 그럼 그 날짜에서 월만 추출되어 있네요. 자, 1 볼까요? 는 데이 가로 열고 날짜 클릭하고 가로 닫고, 그 날짜에서 뭐만 추출돼요? 1만 추출되네요. 엔터. 자, 여기 보시니까 데이까지 했어요. 그쵸? 자, 표 2에서 날짜의 1만 추출하여 G8셀에 표시하시오. 1까지 했어요. 데이 함수를 이용해서 날짜에서 2를 추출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16, 여기 16만 남네요. 자, 표 2에서 년, 월, 일을 이용하여 H8셀을 날짜로 표시하시오. 데이트 함수. 이 데이트 함수는 뭐냐면 데이트. 여러분 데이트 하잖아요. 안 해요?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사이가 소원해졌어요? 자, 데이트 보겠습니다. 데이트 함수는 뭐냐면 날짜로 나타내줘요. 날짜. 이게 연, 여기 들어가는 인수가 연, 쉼표, 월, 쉼표, 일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럼 요거 날짜로 만들어줍니다. 데이트 함수는 날짜로.
날짜로 만들어줍니다. 인식하게 합니다. 자, 이게 뭔 얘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요건 여러분 2021 3 16은 그냥 숫자예요. 숫자. 숫자. 근데 이걸 날짜로 만들려면 는 데이트, 는 데이트 가로 열고 데이트할 사람이 내가 없다. 남자든 여자든. 데이트는 남자도 하잖아요. 그쵸? 만나기도 하잖아. 그쵸? 그러면은 나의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년 찍고, 그쵸? 쉼표 월 찍고 쉼표 1 이렇게 연월 1로 들어가면 가로 닫고 엔터 치면 이렇게 날짜로 나와요. 여러분 날짜는 일련 번호가 있어요. 날짜는 뭐가 있다고요? 날짜는 뭐가 있다고요? 일련 번호가 있어요. 일련 번호. 번호가 있어요. 그럼 1900년 1월 1일이 일련 번호 1이에요. 일련 번호 1. 그러면 1900년 1월 2일은 일련 번호 뭐예요? 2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날짜 이거 한번 일련 번호 볼까요? 현재 날짜를 일련 번호로 한번 볼까요? 이거 클릭하고 셀 서식 들어가 보겠습니다. 컨트롤 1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가면은 여기 일반 클릭하면은 45,420이라고 돼 있어요. 그쵸? 확인 눌러볼게요. 그럼 1900년 1월 1일부터 45,420일이 지난 거예요. 이걸 다시 날짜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숫자로 돼 있는 걸 날짜로 나타내려면 컨트롤 1 눌러서 날짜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돼요. 날짜. 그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날짜로 표시됩니다. 날짜는 뭐가 있다고요? 일련 번호가 있다는 걸 알아두세요. 숫자니까 우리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날짜가. 날짜가 숫자이기 때문에 더하기 빼기가 되는 겁니다. 자, 데이트 함수는 가로 안에 인수가 연월 1로 들어가고 날짜로 인식이 된다는 거. 7번 보겠습니다. 표 3에서 시간 셀에서 시만 추출하여 E12셀에 표시하시오. 시간을 추출하여 시만 여기다 표시해요. 그러면 3이라고 나오겠네요. 그쵸? 자, 그럼 아워 함수, minutes 함수에 대해서 세컨 함수까지 알아볼까요? 네, 세컨 함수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hour. hour 함수는 여기에 시간이 들어가요. 시간에서 뭐만 추출해줘요? 시만 추출해줍니다. 시만 추출. 자, 그럼 는 아워 가로 열고 12시 30분 45초. 자, 시간은 콜론으로 구분됩니다. 그럼 여기 뭐가 나와요? 시만 추출하니까 12시가 되겠죠. 자, 는 minutes MINUTE minutes. Minutes도 가로 안에 있는 인수가 시간이에요. 그럼 얘는 뭐만 추출해줘요? 분만 추출해줍니다. 분만 추출. 분만 하니까 뭐가 이상하다, 그죠? 분만 추출. 자, 그러면은 minutes 가로 열고 12시 30분 45초. 그럼 요건 뭐가 나와요? 30이 나오겠죠. 왜? 분만 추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 자, 다음에 second가 있어요. Second. Second도 가로 안에 인수가 뭐 시간이에요. 여기서는 초만 추출합니다. 초만 추출. 초만. 초만 하니까 무슨 초만이란 하나의 단어 같아요. 아까도 분만도 분만도 하나의 단어 같고. 시만. <laughs> 자, 보겠습니다. 는 second. 가로 열고 second. Second 느낌이 약간 이상하네요. 우리 아마 70년대 태어나신 분들은 second 하면 좀 의미가 그쵸? 좀 다를 것 같아요. 남들하고. 12시 30분 45초. 이건 뭐예요? 그럼 이건 초만 추출하니까 45가 되겠죠. 45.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hour. 자, 우리 시간에서 시만 추출해서 이 12셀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hour 가로 열고, 자, H10셀을 콕 찍어주면 되겠죠. 콕 찍어주고 가로 닫고. 그럼 여기서 H10셀이 지금 시간이니까 시간에서 시만 추출해 주겠죠. 자, 탭키. 자, 맞다. 15시네요. 오후 3시니까 15시네요. 분 해보겠습니다. 는 minutes 24시간제로 표시하니까 그쵸? 가로 열고 minutes. 자, 시간에서 분만 추출해 보겠습니다. H10셀에 있는 시간을 찍어주면 H10셀에 있는 시간에서 분만 추출해 주겠죠. 가로 닫고 엔터. 24네요. 그쵸? 이건 숫자에 이제 숫자로 바뀐 거예요. 초, 는 second. Second가 원래 두 번째라는 뜻도 있지 않나요? <laughs> 두 번째. 자, 보겠습니다. Second 가로 열고, 자, H10셀 클릭하고, 그러면 H10셀에서 있는 H10셀에 있는 시간에서 초만 추출해 주겠죠. 엔터. 네. 자, 시간. 자, time이라고 있어요. Time. Time 여기 보니까 표 3에서 시분초를 이용하여 H12셀을 시간으로 표시하시오 했네요. 는 time, 는 time. Time은 뭐냐면 여러분 여기 인수가 시 쉼표 분 쉼표 초가 들어가요. 이건 뭐로 인식해요? 이거를 이거 가로예요, 가로. 자, 시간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걸 시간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자, 는 쓰고 타임 가로 열고 시 선택하고 숨표, 분 선택하고 숨표, 초 클릭하고 가로 닫고 엔터. 그러니까 3시 24분 이렇게 시간으로 표시되네요. 아, 이게 여러분이 데이트 함수하고 타임 함수가 선생님 언제 써요? 여러분 쓸 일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주민등록번호 같은 경우에는 주민등록번호 앞에 6자리를 이용해 가지고 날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왜? 그 무슨 함수 이용해서? 이거 뭐 데이트 함수를 이용해서, 그쵸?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표 4에서 현재 날짜의 요일의 영역에 표시하시오. 여러분 이 weekday라는 함수는 요일을 숫자로 표시해줘요. 그래서 여러분 좀 어려워요, 숫자로. 자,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는 weekday 가로 열고 여기 날짜 이렇게 쓰는 거하고 는 weekday 가로 열고 날짜 쉼표 1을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거 두 개는 뭐냐면 1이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숫자 1이 일요일. 그럼 2는 뭐가 될까요? 월요일이 되겠죠. 월요일. 그럼 7은 뭐가 될까요? 7. 토요일이 되겠죠. 토요일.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런데 이 두 번째 있는 이 인수가 지금 1이 없거나 1일 때는 1이 일요일이 돼요. 이게 숫자로 표시되는데 그 숫자를 보고 우리가 일요일인지 알아야 돼요. 근데 는 weekday 가로 열고 날짜 쉼표 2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1이 월요일이에요. 1이 월요일. 그럼 뭐가 2는 뭘까요? 화요일이 돼요. 쭉 해서 7은 뭐가 될까요? 일요일이 됩니다. 뭐 0인 방식도 날짜 3, 날짜 쉼표 3이면 0이 여기 다 나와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는 weekday 가로 열고, 그쵸? 가로 열고 weekday 가로 열고 날짜를 딱 찍었어. 우린 지금 1인 방식이에요. 1인 월 일요일이 1인 방식으로 하라 그랬으니까 쉼표 1 해주면 돼요. 그쵸? 1. 그럼 1이면 뭐예요? 1이 일요일이에요. 2면 뭐예요? 2. 2면은 1이 월요일이에요. 7이 일요일이 되고 3이면 뭐예요? 숫자 0이 월요일이 되고 숫자 6은 일요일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여기 1 방식으로 했습니다. 가로 닫고 엔터.
7이네요. 7이면 뭐예요? 여기니까 1이 일요일이니까 7은 토요일이 되는 거네요. 이건 토요일이네요. 3월 16일은 토요일. 자동 채우기 해볼까요? 됐네요. 됐죠? 자, 됐습니다. 요거 이해가시 1이니까 이건 뭐가 되겠어? 3월 17일이 이건 1이니까 무슨 요일이 되는 거예요? 1은 일요일이 되는 거잖아요. 2는 화요일, 3은 수, 목, 금 이렇게 되네. 그쵸? 7은 토요일이 되고, 맞아. 1, 월, 화, 수, 목이네요. 그쵸? 1, 월, 화, 수, 목, 금, 토. 그쵸? 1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다음. Workday 표 5에서 휴직 시작일과 휴직 기간을 이용하여 복직하는 날을 표시하시오. 그랬어요. 복직하는 날을 표시하래요. 휴식 기간을 이용하여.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workday라는 함수는 있는데 workday 날짜 쉼표 K요. 제가 이렇게 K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K에 숫자가 들어간다는 뜻이 알겠죠? 숫자를 대표하는 것을 제가 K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 날짜에서 K를 더한 날짜인데 토 2를 빼고 더해주는 거죠. 토 2를 빼고 더해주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토 2를 빼고. 즉 여러분 여기 보세요. 오늘이 5월 8일이에요. 5월 8일. 그러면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2024년 5월 8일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5를 더했어요. 6을 더했어요. 6. 6을 더했어요. Workday를 이용해서 6을 더했어요. 그럼 오늘이 지금 뭐예요? 5월 8일. 아, 이거 너무 좋다. 자, 이거 너무 좋네. 설명하기 너무 좋은데요? 기가 막힌 걸 발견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냥 보고만 했어요. 자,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내가 이 5월 8일에다가 workday를 이용해서 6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 얼마가 나와요? 며칠이 나올까요? 잘 봐. 그러면은요. 자, 6을 더했어요. 그러면은 1, 1을 더했을 때 2, 토 1은 빼고 3, 4, 5, 6이니까 5월 16일이 나오네요. 왜? 토 1은 빼고 6을 더한 거잖아요. 한번 볼까요? 는 workday. 아이고. 는 workday.
아, 이렇게 설명해 주면 되네요. 그렇죠? 가로 열고 workday 가로 열고, 자, 클릭하고 쉼표 제가 6 해볼게요. 6, 요거 뭐 찍어도 되고 6이라고 써도 되고 6을 선택해도 되고 6을 써줘도 되고. 자, 가로 닫고 그러면 엔터. 아유, 이거 날짜 1년 번호라 그랬어요. 그렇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자, 컨트롤 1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간 다음에 이걸 날짜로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확인. 왜 5월 16일이 나와요? 6일을 더했는데. 왜? 1, 2, 토 1 빼고 3, 4, 5, 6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죠? 토일을 제외하고 표시해 줍니다. 그럼 여기다 하면 되겠네요. 복직하는 날는 workday. 자, 토일을 이 2021년 1월 1일에다가 쉼표 100을 더하는 거네. 그쵸? 그러면은 토일을 빼고 토요일과 일요일에 해당하는 건 다 빼고 100일을 더해주는 겁니다. 알겠죠? 엔터. 그러니까 5월 21일이 되네요. 네, 이게 workday입니다. 자, EDATE, 뭐 EDATE 함수는 는 EDATE 가로 열고 날짜 쉼표 K, K는 숫자가 들어가요. 날짜의 월에 K를 더한 날짜입니다. 날짜의 월에 K를 더한 날짜. 아, 글씨를 잘 썼는데. 날짜, 자, 아, 멋지게 써야 되는데. 자, 됐죠? 날짜의 월에. 그럼 한번 볼까요? 2021년 3월 1일이니까 6을 더하니까 2021년 9월 1일이 되겠죠. 그렇죠? 날짜의 월에 K를 더한 날짜니까. 자, 는 EDATE 가로 열고 날짜 클릭하고 쉼표 그 다음에 여기 K 클릭해주면 되겠죠. 가로 닫고 엔터. 그럼 뭐예요? 날짜의 월에 K를 더한 날짜네요. 날짜가 표시되네요. 됐죠? 그쵸? 9월 1일. 왜? 이 K를 이 날짜의 월에 더하거든요. 3에서 6을 더하니까 9월 1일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날짜와 시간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